키도 작은 난장이가 설치는 게 꼴보기 싫다고. <laughs> 아, 꼬우면 나랑 한번 붙자고 도발을 했고요. 나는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해 있지만 네가 위치를 알려주면 3초 안에 달려가겠다. <laughs> 서로 3천 위안을 걸고 이기는 사람이 갖기로 하고 3일간의 시간을 주겠다. 연락이 없다면 겁쟁이로 알겠다. 네, 오늘은 중국 헬창 디아오 대 아마추어 킥복싱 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중국 헬창 디아오 선수, 지금 하도 봐서 정들겠어요. 예. 중국 짭 쿵푸계 혜성처럼 등장한 친구죠. 아주 신스틸러고요. 몸무게 70kg 이하는 격투 기술과 상관없이 힘으로 제압할 수 있다고 설레발 치다가 남부럽지 않게 얻어 터지고 초크도 당하고요. 교육을 여러 번 당했는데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자기 과대 평가증을 앓고 있고요. 중국 쿵푸 고수들을 몇 번 이긴 태국 무에타이 선수 수파지를 언급하면서 수파지가 166에 65kg라고 들었는데 나는 절대적인 힘이 있어서 너 같은 작은 사람은 나한테 상대가 되지 않는다. 나한테 걸리면 너의 격투 기술은 모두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키도 작은 난장이가 설치는 게 꼴보기 싫다고. <laughs> 아, 꼬우면 나랑 한번 붙자고 도발을 했고요. 나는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해 있지만 네가 위치를 알려주면 3초 안에 달려가겠다. <laughs> 입이 아주 살아있어요. 예, 도발은 아주 수준급이고요. 제대로 입을 털은데 이에 아마추어 킥복싱 선수, 별명이 킹콩인데 디아오의 이런 도발을 SNS에서 보고 뒤에서 입으로만 털지 말고 네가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나랑 한판 붙자. 서로 3천 위안을 걸고 이기는 사람이 갖기로 하고 3일간의 시간을 주겠다. 연락이 없다면 겁쟁이로 알겠다. 이렇게 도발을 했고요. 근데 이 친구도 이런 옷 입고 적인 거를 좀 오마주한 것 같은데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지 않고요. 예. 암튼 이에 디아오, 나는 수파지와 대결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영양실조 걸린 것 같은 놈이 나와서 까보니까 어이가 없다. 그 작은 몸으로 어디서 자신감이 나오는지 알 수 없지만 너 같은 난장이를 괴롭히는 게 내 주특기다. 나는 광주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라. 도전을 받아주겠다고 응답했고요. 양 선수 설전을 펼치다가 실제 대결하게 됩니다. 자, 결국 링에서 만났고요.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대결 시작합니다. 발차기, 펀치로 밀고 들어가 보는데요. 자, 지금 떼치 펀치하고 꿀밤 펀치, 천지신명도 좀 섞여 있는 것 같고요. 심판 <laughs> 하이킥으로 말렸어요. <laughs> 예, 굉장히 유연하죠? 발레나 필라테스도 배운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등장인물들이 다 범상치가 않습니다. 자, 펀치 한번 들어갔죠? 앞니빨 가드 장렬! <laughs> 자, 보통 한두 번 사용하고 마는데 디아오는 지금 앞니빨 가드만 사용합니다. 오늘 주력 기술로 들고 나왔고요. 앞니빨 가드.
얻어맞다가 심판한테 SOS 신호를 보냈어요. 심판 경기 멈췄고요. 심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자, 경기 시작 지금 15초 만에 위기 상황에 찾았습니다. 심판이 지금 학부형의 빙의해서 코드 한번 닦아줬고요. 자, 경기 재개합니다. 다시 펀치. 활차기. 복부에 한방. 공격해보는데 보통 시합을 하다 보면 실력이 늘거든요. 지금 디아오 선수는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지난번보다. 지금 실력이 엉망인데요. 다시 펀치 <laughs> 어퍼. 자, 펀치 한타. 싸잡았고요. 얻어맞다가 지금 어디로 걸어가는데요. 자, 로우 킥 들어갔죠. 아니, 이 양반아, 분노의 펀치 날려봤고요. <laughs> 디아오 자기가 공격하다가 지쳤습니다. <laughs> 펀치 어퍼 들어갑니다. 디아오 앞을 봐야죠. 디아오 뭐 하나요? 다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8까지 세다가 다시 경기 재개되고요. 자, 엉거주춤킥 들어갔고요. 자, 펀치 안 날라올 때는 손으로 가드 잘하고 있다가 펀치 날라오면 앞니빨 가드로 전환하죠. 자, 로우 킥, 발차기, 양손 펀치. 공격들이 지금 뿌리부터 흔들리는 공격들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손 들고 SOS 신호 보냅니다. 디아. <laughs> 무슨 지금 학교 체육 시간인 줄 아나요? 지금 심판 찬스를 쓰고 있는데요. 디아오 지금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laughs> 계속 링에 기대가지고. 자, 물도 한 모금 마셨고요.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 지금 실력은 없는데 이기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하니까 더 안쓰럽네요. 굉장히 열심히 하죠. 예. 로우 킥, 대치펀치. 자, <laughs> 공격 안 들어올 때는 글러브로 가드 잘하고 있고요. 자, <laughs> 다시 앞차기. 또 심판한테 SOS 신호 보냈고요.
다시 펀치 날려봤고요. 앞차기. <laughs> 펀치, 떼치 펀치. 다시 심판. <laughs> 스탠딩 다운. 지금 경기 끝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없던 실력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심판 카운트다운 들어가는데 아까부터 지금 8까지만 세고 그 다음 안 세고 다시 1부터 세고 8까지 세고 <laughs> 결국 심판 경기 멈췄고요. 킹콩 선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디아오 역시 경기 후에 입을 털기 시작하는데요. 아까 경기는 내가 졌다. 링 위에서의 싸움이라 굉장히 어색했다. 길거리 실전은 경기랑 거리감이 전혀 다르고 실전이었다면 아마 내가 이겼을 것이라고 <laughs> 입을 털었고요. 그리고 상대방도 내 펀치에 많이 맞았기 때문에 충격이 클 것이라고. <laughs> 내 격투기를 체계적으로 배운다면 킹콩 정도는 뭐 가볍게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또 경기 후에 입을 털었고요. 입 털기는 뭐 따라올 수가 없고요. 예, 대단합니다. 예. <laughs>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네, 오늘은 중국 헬창 디아오 선수 대 아마추어 킥복싱 선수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